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게 하시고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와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서 선하게 역사하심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119편 65절에서 80절까지의 말씀으로 고난 중에 어떻게 고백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저자의 고난 이후의 고백을 다룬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고난이 이후에 이 저자가 어떤 고백을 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의 중심을 어떻게 고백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서론적으로 시편 저자의 상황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중에 69절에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서 치려고 했고 78절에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엎드려뜨리는 상황에 이 시편 저자는 처하게 됩니다. 또 시편 저자는 67절에 자기 자신을 가리키면서 나는 그릇 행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의대로 행했다 이렇게 자신을 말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그릇했고 그 이후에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고난 이후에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이런 고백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시편 저자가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저자는 그릇대로 행했고 자신의 뜻대로 행했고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고난 이후에 시편 저자는 어떤 고백을 하는지 보면 68절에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신다. 또 71절에 고난 당한 것이 내게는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73절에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75절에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고난 이후에 되돌아보면서 이 저자의 고백을 통해서 저자는 고난이 유익이라고 하고 고난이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성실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 이후에 또는 고난을 받지 않을 때 이런 고백을 쉽게 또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힘들지 않을 때, 내가 아무런 일이 없을 때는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역사하심을 인정하고 당연하게 고백하지만 막상 고난의 상황에 처했을 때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잊어버릴 때도 많고 우리가 불신앙을 할 때도 많이 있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곤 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러한 사실을 고난 이후에 깨닫곤 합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처럼 아, 고난이 유익이 많구나, 하나님께서 의롭게 심판하시는 분이시구나, 하나님께서 성실하시게 일하시는 분이구나, 이러한 고백을 우리는 평상시에는 너무나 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고난이 끝난 뒤에 고난이 아닌 상황에 우리는 고백을 할 수 있지만 고난 중에는 우리는 많이 헷갈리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찬양을 검색하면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이 달리는데요. 댓글을 보면 많은 여러 가지 사연들이 댓글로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아프다, 내 가족이 아프다, 또 우리 집이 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다, 많은 분들의 기도를 부탁한다, 이런 자신의 기도 제목을 올리고 자신의 난처한 상황을 올리는 많은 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사연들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면서 아, 많은 사람들이 처해 있는 환경이 다양하고 정말 고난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영역들이 정말 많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아픔과 사고와 결핍, 가난 등을 가지고 고통하는 분들이 많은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고난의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하고 오늘 현장에서 우리의 상황을 가운데 어떤 고백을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선하게 인도하심을 믿고 고백해야 됩니다. 오늘의 시편 저자처럼 우리는 그릇 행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의대로, 우리의 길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릇 행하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 이후에 주의 말씀을 지킨 저자의 모습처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선한 길로 이끄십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고 그 사실을 올바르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 올바른 방향으로 우리의 길과 방향을 수정하도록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이십니다. 옳은 길로 항상 이끄시는 그 과정임을 알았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심을 믿었기에 이 저자는 71절에 고난이 유익이 되고 고난으로 말미암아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 저자의 고백에 75절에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끝난 이후에 고백을 했지만 고난 중에는 그 상황 자체가 너무 부각되고 그것만 보여서 불신앙하기도 하고 가끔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고백해야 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해야 합니다. 고난에 빠져서 나의 모습, 내가 그릇 행하는지 이것 모습조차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나온 주의 율례는 아예 까먹어버리면서 나의 그 문제의 상황에만 빠져서 우리 앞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하지 못하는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 즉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서 돌이키시기를 원하시고 결국 선한 길로, 옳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결국에는 선한 길로, 결국에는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신 것을 알기에 오늘도 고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80절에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고백합니다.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상태, 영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문제, 고난 자체는 어떻게 할 수 없을지라도 나의 영적 상태와 나의 중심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바른 방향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문처럼 내가 그릇 행할 때 나의 길을, 나의 틀린 길을 고난이라는 수단으로 수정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고백할 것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하게 하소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소서, 그 길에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옳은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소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고 의로우시기 때문에 나를 지키시기 위해 이끄시는 것이기에 우리는 그 사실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오늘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것은 78절입니다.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묵상하는 것이 오늘의 우리의 실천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이시고 너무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의 길을 항상 수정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끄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주의 말씀과 주의 율례로 우리의 평상시 생활 가운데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혹시나 고난 중에 있다면 그 고난에 빠지지 않고 나를 깨닫게 하시고 바른 길로 돌이키게 하소서 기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처럼 고난 이후에 또는 고난 중에 하나님 앞으로, 결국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아, 하나님께서는 고난 중에 선하게 역사하셔서 내가 주님의 길로 돌이킬 수 있게 하셨습니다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고난 중에 있다 하더라도 믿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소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옳은 길로 하나님 이끌어 주소서. 또 주의 율례로 완전하게 하소서 고백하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고난 중에 있다 하더라도, 고난 중에 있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율례에 완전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심을 일상 가운데 깊이 누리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